됐다.
아빠, 왜 세종시는 세종시예요?
응? 아, 세종시가 왜 세종시냐고?
응.
어, 아빠 친구 세종이의 이름을 본따서 만든 건데.
아, 그래요? 세종이가 누구예요?
세종이? 어, 세종이라.
일단 우리 학교에는 천민하고 귀족으로 계급이 나누어져 있단다. 천민들은 공부를 못해서 항상 귀족들한테 무시를 받았지. 그리고 거기서 천민을 아주 못살게 구는 일진 삼인방이 있었어. 먼저 일진의 우두머리인 영우. 공부, 운동 모든 것에서 일 위여서 선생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지. 그리고 영우의 오른팔인 민수. 천민만 보면 항상 괴롭히고 싶어서 안달이 났지.
이런 거 중학교 때 뛰고 왔어야지.
마지막으로 영우의 왼팔인 병찬이.
어머, 우리 스마트한 올 일 등급 영우구나.
민수랑 같이 천민을 괴롭히며 천민만 보면 시비를 걸었지.
공부는 잘 되니?
어, 미스 주디 teacher. 당연히 잘 되고 있죠.
일로 와. 내가 주의교사 간식 줄게.
감사합니다.
역시 영우는 우리도 일 등급 하나씩 막아야 되는데. 아, 재밌구만. 응, 완전 우리가 템포. 옛날 시험 누가 매일 크리스마스. 이 새끼 딱 봐도 곰돌이야. 공부벌레 새끼다. 난 곰돌이 상대 안 해. 응, 다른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지식의 축적이 들어가야 되겠지. 그럼 축적하다 동사가 뭐야? accumulate지. 그러면 그거에 대한 명사형이 뭐겠어요? accumulation. 지식은 뭐야? 우리 잘 알고 있지? know의 명사형 knowledge. 그래, 그러면 지식의 축적이니까 accumulation of knowledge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학생들은 뭐뭐라고 들었다. 그럼 여기에는 보니까 들었다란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영어에서 우리가 능동태 대신에 뭘 쓸 수가 있지요? 수동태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들었다를 수동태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문장 보겠습니다. Viewing science as an 과학 지식의 축적. 잠깐, 누구야? 누가 또 떠들어? 장영실, 또 너니? 일어나. 너 안 보여 지금? 너 때문에 다른 사람들 지금 다 방해받잖아. 공부 잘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계속 그렇게 할 거야? 앉아.
선생님, 얼른 수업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I'm sorry, 영호. 미안해. 어, 수업 나가야지. 장영실, 너 때문에. 자, 다음 나가겠습니다. 자, viewing science, accumulation of knowledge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학생들은 뭐뭐라고 들었다. 그럼 여기.
딩딩딩딩.
널 위한 건 아니야. 단지 저 녀석들이 마음에 안 들었을 뿐이지. 아, 또 졸업.
어? 세종아! 세종아! 세종아!
우리 만들어야 돼. 내가 바꾼다, 이 더러운 세상을. 혼자 만들기 좀 버거운데.
니 뭐요?
아, 아니요, 세, 세종아. 그, 그게, 그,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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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아, 고맙다고? 됐어.
아니, 공책.
야, 나랑 한글 만들어 볼래?
지, 지, 진짜? 좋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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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할래, 나도!
이게 한글입니다. 이게 존나 쉬워요, 사실은. 그래서
근데 네 입에서 오이 냄새 나서 좀 기분이.
배우자! 배우자 한글이에요. 자, 자, 이게 뭐라고 했지? 이게 뭐라고 했지?
토마토!
한글! 자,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하세요. 자, 그러면 이게 존나 쉬워요. 이건 모르는 거야.
뭐, 뭐야? 이게 뭐야?
뭘 말하는 거야?
이게 뭐냐고?
세종아, 세종아, 세종아.
야, 어요가 있겠죠? 아야, 네.
세종이 몰래 한글 연구 더 해왔는데 세종이가 알면 더 좋아하겠지? 얼른 가서 세종이한테 보여줘야겠다.
어, 저 새끼 영원인데? 야, 아, 내, 내 가방!
지나간다 난다.
내 가방. 장영? 영실. 영실아, 너 내 가방 어디 갔어? 왜 말이 없어?
그, 그게 있잖아, 세종아. 아침에 누가 오는데 그 가방을 뺏어갔어. 정말 미안해, 세종아.
뭐라고? 아,
야, 니들이 찾는 가방이 이 가방이냐?
야, 니 그 가방이 왜 니네한테 있어?
어? 이거 아까 아침에 영실이가 주던데? 그치, 영원아?
뭐? 뭐? 응, 응.
뭐라고? 영실이가 줬다고? 야, 장영실 너 뭐야?
아, 아니야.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다고. 내가 안 그랬다고! 아!
야, 빡빡아, 공부하고 싶냐?
이 미개한 원숭아 공부하고 싶지? 세종이랑 영실이가 한글 공부하는 거 뺏어오면 우리가 공부시켜줄게.
지, 진짜?
당연하지. 우리가 거짓말하는 거 본 적 있어?
진짜 공부 가, 가르쳐줘야 해.
알았어.
계속해, 계속해.
아! 내가 안 그랬다고! 아! 아! 내가 안 그랬다고! 아! 내가 안 그랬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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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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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냐?
야, 너지.
뭘?
너잖아.
그니까 뭘?
교문 앞에서 내 가방 훔쳐간 거 너잖아.
그래, 나야. 근데 뭐?
진짜 뻔뻔하다.
야, 니만 공부하고 싶냐? 나도 공부하고 싶어. 나 말고 다 공부하고 싶다고. 야, 니는 세종이 알려주지만, 어? 우린 어떡하라고. 야, 우린 영어가 공부 알려줬는데 영어랑 세종은 다른 게 뭐야?
야, 미친.
야, 막판에 진짜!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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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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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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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가, 가, 빨리 가라고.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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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가, 빨리 가. 세종아, 꼭 한글을 친구들한테 알려줘.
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어? 너, 이 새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저게 무슨 짓이야? 어?
정신 차려, 이 무식한 새끼야. 어? 니네만 공부하냐? 이제 바뀔 거다, 세상이, 무식한 새끼야.
이게 무슨 소리야? 에이씨! 야! 이마! 이마!
안 돼! 야, 그만해라. 다 끝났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양지고등학교 꿈플레이어 기자 정리빈이라고 합니다. 예! 최근 우리 학교에서 한글 학생들이 한글을 만들었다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신가요? 네! 그래서 오늘 그 학생들을 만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 첫 번째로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한글을 처음 볼 때 느낌이 어떠셨나요?
아, 되게 기쁘면서도 뭔가 되게 후련하다는 약간 후련한 미묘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송영훈 군을 왜 붙잡으셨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일단은 현진이의 갚을 빚이 있었기 때문에 현진이의 노력이 무너진 걸 원치 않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세종시의 장점이 뭔지 설명해 주세요.
많은 정보와 책이 있는 도서관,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호수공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현진이가 만든 한글이 나타날 학교를 기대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다음 분- 다음 사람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왜 아이들 보고 한글 종이를 줍지 말라고 한 이유를 들어봐도 될까요?
천민들이 한글을 배우게 되면 저희가 설 자리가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종이를 회수해서 태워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직접 사용, 한글을 사용해보니 느낌이 어떠신가요?
아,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세종시의 장점을 몇 가지 말씀해 주시죠.
일단 세종시의 장점은 맑은 공기 그리고 쾌적한 일단 쾌적한 도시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주인공이시죠? 귀족임에도 불구하고 왜 아이들을 도와주셨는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 그 이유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사람은 모두가 평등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한 학생으로서 이 불공평한 체계를 가만히 냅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귀족, 귀족뿐만 아니라 천민들도 이제 같이 공존할 수 있게 그런 한글을 만들어서 이제 이제 좀 더 배우기 쉽게 그렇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네. 네, 평등한 삶을 얘기해 주시고, 주시고요. 이제 아- 아이들이 한글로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떠세요?
아, 그냥 아버지 같은 마음이죠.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세종시 학교의 좋은 점이 뭐가 있죠?
학교의 좋은 점은 우선 여기는 약간 일진 문화 같은 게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좋은 점이라 생각하고 또 이제 다, 다른 지역에서 모이니까 다른 지역의 놀거리도 좀 접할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네, 마지막 분입니다. 왜 끝까지 현진이를 도와주셨는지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천민들이 이제 처- 귀족들한테도 이제 딱 말할 수 있게 이런 이런 한글을 이제 딱 만들고 싶어서 딱 이렇게 현진이 도와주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한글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신가요?
일단 이제 자기가 이제 자기 주장을 이제 딱 말하는 거죠.
자기 주장을 말하는 거야?
네. 이제 자기가 아 이건 좀 불공평하다 이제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쉽게 사용할 수 있다.
네, 네.
그러면 세종시의 장, 좋은 점은 뭐가 있나요?
세종시에 딱 좋은 점이 일단 깨끗한 시설이죠. 시설. 딱 약간 이제 다 신도시다 보니까 이제 다 환- 환경도 쾌적하고 공기도 맑고 이렇게.
네, 얘기를 다 들어봤습니다. 이상으로 꿈플레이어 기자 정래빈 <laughs> 정래빈 기자라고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끝.
네, 녹음 녹음 파일 어떻게 해요?